네, 잠실 롯데타워 지하 2층입니다. 지하 2층에 예전에 급속 충전기하고 완속 충전기가 이쪽에 쭉 일렬로 돼 있었어요.
롯데월드타워에 설치된 충전기는 약 90개 정도의 충전기가 되는데요. 저속 충전기, 고속 충전기 6대를 합쳐서 90대가 충전되고, 그리고 슈퍼차저 6대까지 해서 총 96대가 되고, 4개의 콘센트를 이용해서 충전하는 차량 4대에서
지하 3층, 4층에 가면 완속 충전기만 있고요. 근데 여기가 벤츠가 EQC를 출시하면서 EQ존을 만든 것 같아요. Switched EQ 해가지고 저 위에 보니까 벤츠 전용 충전 고객이라고 이런 부분을 따로 이렇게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벤츠 전용 충전을 할 수 있게 마련해 놓은 공간입니다. 근데 EQC가 벤츠 충전을 하게 될 텐데 저 뒤에 있는 충전기는 급속 충전기는 없어요. 완속 충전기만 두 개 있어요. 보니까 뭐 7kW, 맥시멈 14kW까지 충전이 되는 그 충전기가 설치돼 있습니다. 이유를 알 수가 없죠. 왜 급속 충전기가 없다는 거는 EQC가 와서 급속 충전을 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뭐 이곳 말고도 저 옆쪽에 일반 전기차 고객 이제 충전 장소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쪽에 가면 급속 충전기가 있어서 충전을 함께 하면 되는데, 이게 벤츠 전용 공간을 마련해 놓고 급속 충전기는 없어요. 완속 충전기만 두 개만 있어요. 그리고 차 세 대만 놓을 수 있고, 일반 충전기 고객도 용으로도 EQ라고 돼 있긴 하지만 일반 차량들이 벤츠 EQ가 아닌, 벤츠 차량이 아닌 차량들이 충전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저쪽은 벤츠 전용 고객이라고 돼 있고 이쪽은 일반 전기차 충전 구역이라고 따로 돼 있어요. 저쪽 끝까지요. 뭐 이쪽에는 일반 충전 공간에는 이렇게 고속 충전기가 있어요. 충전기도 좀 바뀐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포스코 ICT하고 해가지고 충전기는 중앙제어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차지비 회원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네, 급속 충전기가 있는데 둘로 나눠놨어요. 그리고 DC 콤보 타입만 가능해요.
네, 충전 케이블이 양쪽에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전부 최대 맥시멈 100kW 충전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두 대 같이 사용할 때는 양쪽으로 50, 50kW씩 나눠서 충전이 되니까 충전 속도는 다소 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사용을 하려면 차지비 회원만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완속 충전기예요. 여기에도 써져 있어요. 차지 EV 해가지고 벤츠하고 차지비가 협력해서 운영하는 유료 충전기라고 차지비 회원만 사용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이렇게 어플 다운로드 받고 충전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충전기도 왼쪽 오른쪽 각각 하나씩의 충전 케이블이 있어요. 맥시멈으로 14kW가 되고 두 개 같이 쓸 때 7kW까지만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완속 충전기가 전기차의 차량 안에 들어가 있는 온보드 차저의 속도에 따라서 최대로 결정되기 때문에 일단은 맥시멈으로 14kW까지 충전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네, 롯데타워 지하 주차장은 주차 요금이 나갑니다. 일반 차량 같은 경우에는 10분에 500원입니다. 그래서 1시간 정도 주차를 하게 되면 3,000원 정도의 요금이 나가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일종 전기차를 사용할 경우에는 물론 차량에 스티커가 좀 붙어 있어야겠죠. 일종 차량을 할 경우에는 10분에 200원으로 줄어서 1시간당 1,200원이 되겠습니다.